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18년 3회차 3과목 전기설비 지난 시간에 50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51번서부터 55번까지 문제 풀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41번서부터 50번까지 문제답 위주로 간단히 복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 과목은, 제 교육 방법은 실무와 이론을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이 자격증 필기가 준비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무에 있는 내용들도 제가 중간중간 강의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속성을, 제 공부 방법은 꾸준함과 지속성을 좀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두 문제 하든 세 문제 하든 아니면 뭐 여러분들께서 보다가 아, 권반장 맨날 끊어가지고 복습하면서 지겨워 그러면 뭐 끝부분만 보든, 왜냐면 제가 이제 마지막 문제 할 적에도 어차피 설명을 할 적에도 41번서부터 하기 때문에 끝에 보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자격증을 따가지고 내용도 잘 이해 못하고 문제답에 적응이 돼가지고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기본에 충실하고 좀 남들보다 천천히 가더라도 확실하게 알고 가면은 다른 자격증 공부할 적에도 도움이 상당히 많이 돼요. 저는 그걸 직접 경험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기사 자격증 공부할 적에도 1년, 필기만 1년을 6과목을 달달달달 공부하고 외우고 모르는 거 찾고 summary하고, 맨 처음에 summary 했던 것도 과목별로 60장, 70장 됐던 거를 나중에는 10장 정도, 10장 이내로, 물론 10장 이내로 한다는 거는 페이지를 4분의 1로 해갖고 깨알 같은 글씨로 적어갖고 앞뒷면으로 가지고 다녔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달달달달 외우고 다녔고요. 그 다음 문제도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니까는 이게 문제답을 딱 이거 보고 찍는 것보다는 제가 이론을 알고 문제를 풀면은 훨씬 더 재밌어요, 공부도. 그리고 막히는 구간에서 극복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답만 외우는 사람들은 막히면은 이제 해결을 못해요. 그게 현장에 가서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끊임없이 계속 반복을 통해서 내가 실제 현장에 있진 않지만 현장에 있는 것처럼 문제를 푸시면은 훨씬 더 머릿속에 오래 기억되고요. 현장 가서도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권반장이 얘기한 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공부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잠깐 천천히 가는 건 상관없어요. 이게 응축돼 갖고 누적이 돼 가지고 여러분 지식으로 몸속에 배어 있게 되면요, 다른 자격증 공부도 쉽고 또 쉽게 쉽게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뭐 CBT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론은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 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을 좀 해서 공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복습 시작할게요. 41번 금속관을 가공할 때 절단된 내부를 매끈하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공구는 답은 2번 리머. 42번 전기공사에 사용되는 공구와 작업 내용이 잘못된 것은 무엇인지 고르시오. 답은 3번 PC테이프, 전선관 보호가 아니라 전선관에 전선을 넣기 위해 사용하는 거라고 했죠. 43번 과부하 보호장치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곳을 고르시오. 답은 1번입니다. 분기점. 44번 합성수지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답은 4번 합성수지관의 배선에 사용되는 관 및 박스, 기타 부속품은 온도 변화에 의한 신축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가 아니라 신축성을 고려해야 되죠. 가스도 우리가 신축 배관을 설치를 해갖고 온도 급변하는 거에 신축성을 부여를 하고 있어요. 뭐 기계 설비들도 마찬가지. 지하에서도 벨로우즈를 설치해갖고 신축성을 부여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게 되면 보여요. 45번 옥내 배선에서 주로 사용하는 직선 접속 및 분기 접속 방법으로 어떤 것을 사용하여 접속하여야 하는가? 답은 2번 슬리브죠. 45번 과부하에 대한 케이블을 보호하는 장치의 동작 특성으로 알맞는 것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회로의 설계 전류가 가장 낮고, 그 다음에 보호장치의 정격전류, 그 다음에 케이블의 허용전류라고 했죠. 그러면 IB, IN, IZ를 찾으면 되죠. IB, IN, IZ. 답은 1번이죠. 47번 한 분전반의 사용 전압이 각각 다른 분기회로가 있을 때 분기회로를 쉽게 식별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당한 것을 고르시오. 답은 2번이죠. 차단기나 차단기 가까운 곳에 각각의 전압을 표시하는 명판을 붙여놓으시오. 요게 사실은 분리하는 게 기본이지만은, 분리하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러니까 전압별로 이렇게 구분해서 설치하는 게 기본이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예외 규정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답이 2번이 되는 겁니다. 원래 이것 1번도 사실 맞는 말이긴 한데 여기서는 2번이 더 맞는 말이에요. 기본 설계할 적에는 1번을 넣어야 되는 거지만은 지금 설계되어 있는 거를 가지고서 지금 전압이 한 판 내에 두 개 들어가 있을 적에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2번이 되는 겁니다. 48번 다음 중 굵은 AL선을 박스 안에서 접속하는 방법으로 적당한 것은 AL, RC 해가지고 C형 접속기에 의한 접속, 알루미늄 C형 RC. 49번 합성수지관 상호 접속 시 관을 삽입하는 깊이는 관 바깥지름이 몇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라고 물어보면 1.2배지만 단 접착제를 사용했다 그러면 0.8배가 되는 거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돼요. 자격증은. 그래야지 안 헷갈립니다. 50번 고압 옥내 배선의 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답은 2번이죠. 합성수지관 배선. 왜냐면 이거 고르는 사람들 은근히 많을 거거든요. 이거 상식적으로 보면 1번, 3번은 이해가 되는데 얘는 무조건 될 것 같아요. 근데 규정상에는 얘만 되고 얘는 안 되는 거예요. 고압 나왔을 경우에요. 고압. 51번 이제 새로 이제 오늘 설명 문제죠. 이거는 나왔던 문제예요. 나왔던 문제 몇 번 나왔었어요. 이거 다 외우셔야 다. 이거 돌아가면서 보기를 1번, 2번, 3번, 4번을 병행하면서 물어보기 때문에 다 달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특히 숫자. 저압 연접 인입선의 시설 규정으로 적합한 것은 답 1번 분기점으로부터 110m, 어우 no, 100m를 초과하면 안 됩니다. 5m 도로를 횡단하다, 이건 맞고요. 수영과 옥내를 관통하면 안 되죠. 이거는 지름 2.6 이상의 인입용 비닐절연 전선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됩니다. 아, 3번이 아니라 2번이 됩니다. 2번 5m 도로를 횡단하여 시설하였다. 여기 저압 연접 인입선의 시설 기준 암기하세요. 1번 인입선에서 분기하는 점으로부터 100m를 초과하는 지역에 미치지 아니할 것. 2번 폭 5m를 초과하는 도로는 횡단하지 말라 라는 거고요. 3번 옥내를 관통하면 안 된다. 4번 전선의 지름 2.6mm 이상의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이상일 것. 그래서 인장 강도는 2.3 KU턴 이상. 요거 그대로 외우셔야 돼. 그대로. 요거만 알면은 저압 연접 인입선, 요거 말고 내용이 더 있는데 제가 계속 15년도부터 왔을 때 연접 인입선 관련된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거기 있는 내용들을 달달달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각각을 물어볼 수도 있고 이 세 개를, 이 네 개를 외우고 틀린 거 하나를 넣고 틀린 걸 고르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틀린 것도 1번을 틀리게 낼 수도 있고 2번을 틀리게 낼 수도 있고 3번을 틀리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52번. 얘는 여기 애자사용공사는 여기 것만 외우면 거의 나오면 다 맞을 거고, 애자사용공사 공사 중에서 가장 많이 <laughs> 외울 게 가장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 잘 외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52번. 애자사용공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고자 한다. 사용전압이 400V 이하 경우 전선과 조영제 사이 이격거리는 최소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400m 이하는 2.5죠. 2.5. 그 다음에 400m 초과는 4.5. 400m 초과하더라도 건조한 장소에 시설한다. 그러면 다시 2.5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고압의 경우는 5.0이 되는 거죠. 여기 5.0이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연관성 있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400V 이하죠. 그러면 2.5입니다.
53번 화약고 등의 위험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예, 맞고요. 전로의 대지전압은 300V 이하고 전폐형 맞고, 3번 화약류 저장소 안에 전기설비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는 화약류 저장소 안에, 오, 이거 아니죠. 바깥에 둬야 되죠. 화약류 저장소 안에 스파크, 이제 개폐기는 차단기는 차단을 할 적에나 개폐할 적에 스파크가 발생되기 때문에 폭발의 위험이 있어서 바깥으로 빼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4번 케이블을 전기기계기구에 인입할 때는 인입구에 케이블 손상 우려가 없도록 해야 된다. 이건 맞고요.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54번 수변전 설비 고압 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한 전압계를 시설할 때 고압회로와 저압회로 사이에 시설해야 되는 거는 얘죠. 계기용 변압기, PT라고도 했죠. Potential Transformer 또는 VT, Voltage Transformer. IEC에서는 VT라고 합니다. PT를. 우리 국내에서는 PT라고 불러요. 그 해외에서는 VT라고 불러야지 PT라고 부르면 못 알아듣습니다. 외국 사람들한테요. 그 다음 나머지는 뭐 계기용 CT고 요거는 BCT를 얘기하는 거고, 수전용 변압기는 우리가 여기 주상 변압기, 그 수전용 변압기는 우리가 변압기 그냥 전력용 변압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예전에 단선도 설명할 적에 사용했던 그림인데, 여기 보면은 인입구에 들어와서 MF가 전력량을 측정을 하고 여기 병렬로, 회로의 병렬로 PT, 여기 PT가 보이죠? PT가 이제 전압을 이제 측정할 수도 전압계를 측정하는 거예요. 전압을. CT는 직렬로 접속해서 우리가 전류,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환해서 전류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여기 암페어미터가 여기 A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간단한 이제 OCGR 3개와 OCR 3개와 OCGR 이제 하나를 더 가지고 지락 과전류 계전기를 사용한 검출, 그 지락 전류 검출과 그 다음에 OCR 3개를 사용해서 overcurrent relay를 이제 검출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수전용 변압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수전용 변압기가 이렇게 3개 있는 데는 되게 좋은 거고요. 이 3개의 용량을 여기 하나로 넣어가지고 main TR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게 좋은지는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런 일을 검토할 적에 업체, 제조사랑 한번 의견을 공유해 가면서 고민해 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저는 뭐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고 다 해봐가지고 어떤 게 이점이 있고 장점이 있는지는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금액은 많이 들어가겠지만 안전성이 높겠죠. 하지만 여기 하나 있으면은 안전성은 그 신뢰성은 떨어지지만 금액은 그래도 하나로 사기 때문에 좀 저렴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얘는 하나 죽어도 백업을 할 수가 있지만 얘는 하나 죽으면 그냥 블랙아웃 되는 거죠.
55번 요거 나왔던 문제예요. 연성 결정에 있어서 중심 소선을 뺀 층수가 5층이다. 전체 소선수는 얼마인가? 그래서 요거는 제가 16년 1회차 56번 문제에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선 가닥수는 N은 3은 그냥 상수예요. 그 다음 N은 뭐예요? 층수죠. 소선의 층수. 5층이죠. 그러면 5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층수 있죠. 5 넣고 플러스 1 해 플러스 1 하면은 91가닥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다 외워놓으세요. 이거는 기사나 산업기사에서도 이게 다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알아놓으셔야 돼요. 답은 3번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51번서부터 55번까지 다섯 문제를 풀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56번서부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